참 예수님, 네, 오늘 평신도 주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미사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대로 평신도들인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각자 맡기신 소명과 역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천주교 신자로서의 긍지심을 가지고 성실히 살아갈 것을 새롭게 다짐해야 하겠습니다. 평신도 주일은 여러분의 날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평신도 주일은 평신도 분들보다도 신부님들이 더 즐겨 이 날을 기다립니다. 그 이유는 유일하게도 1년에 단 한 번 강론 준비를 하지 않는 날이 바로 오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본당의 총회장을 맡고 계신 한재권 안셀모 회장님께서 저를 대신해서 강론을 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참 예수님, 본당 사목회장 한재원 안셀모입니다. 제가 사제를 대신해가 이 자리에 서게 되니까 제가 예전에는 큰 개성본당 기업협회 회장도 했고 해가 TV에도 나가봤고 언론 인터뷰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 앞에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떨리진 않았습니다. 아마 지금 가슴이 쿵쾅거리고 있습니다. 혹시 제 가슴 뛰는 소리가 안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평신도주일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본당 교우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이렇게 귀한 강론 시간을 할애해 주신 주임 신부님에게도 감사드리면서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구 대교구 평신도위원회에서 보내온 공문을 교우 여러분께 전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분과 함께 제자리를 찾으라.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53번째 맞이하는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들에게 고유한 소명과 사명을 되새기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 것을 다짐하고 격려하는 날입니다.
우리 평신도에게 고유한 소명과 사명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몸담고 살아가는 세속 안에서 누룩과 소금의 역할을 하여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사회가 하느님 보시기에 좋게 바뀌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를 밝히는 빛이 되어 온 세상 사람들을 참 빛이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소명을 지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종종 그리스도인답지 않게 살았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잘 아실 뿐 아니라 그러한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 자녀로 삼으시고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분을 통하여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찾기만 하면 그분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세계적인 대유행으로 전례 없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직장을 잃었고 청년들은 직장을 구하지 못해 실의에 처해 있습니다. 기업의 도산과 자영업자 폐업이 속출하고 경제는 마이너스 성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빈부의 격차가 심해지고 가난한 이들은 설 자리가 더욱 줄어들고 있습니다. 비대면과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이 일상화되면서 기존 방식의 친교와 소통이 어려워졌습니다. 이에 따라 신자들의 성사 생활과 공동체 활동도 커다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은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삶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다른 한편으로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올바른 선택과 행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코로나19 바이러스의 팬데믹이 언어와 인종과 국경의 장벽을 넘어 인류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이 고립적이지도 않으며 인류와 자연을 포함한 지구 전체가 하나의 생태계를 이루어 공동체적 운명을 지닌다는 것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의 자기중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삶에서 돌아서서 모두가 운명 공동체임을 자각하는 공동체적 삶을 살아야 하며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생태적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물론 이런 삶을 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주님의 도움에 힘입어 우리는 코로나19 바이러스 팬데믹이 초래한 이 엄중한 상황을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구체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제시해주는 값진 유산들이 있습니다. 사회생활에 관한 교회의 가르침을 담은 카톨릭 사회교리가 그것입니다. 인간 존엄성, 공동성, 연대성, 보조성, 가난한 이들에 대한 우선적인 선택, 재화와 보편적 목적과 같은 사회교리의 기본 원리들은 오늘날 여전히 적절하고 유효한 길잡이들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최근에 발표하신 대칙 모든 형제들에서 온갖 장벽과 경계를 넘어서는 진정한 형제와 사회적 우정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교구는 설정 120주년을 바라보면서 2030년까지 복음의 기쁨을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교구장님께서는 장기적인 사목 방향을 세우시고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거기에 맞추어 우리 평신도들도 함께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특히 2021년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고 실천하기 가장 좋은 본보기인 성 김대건 신부님 탄생 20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아 세속 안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불림을 받은 우리 평신도들의 소명과 사명을 깊이 되새기고 그 본분에 충실할 것을 다짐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대구 대교구에서 내려온 공문입니다. 이어 우리 본당에 관해서 몇 마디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봉사자들이 필요합니다. 야고보 2장 14절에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실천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는 말씀처럼 믿음에는 실천이 따라야 됩니다. 우리가 다니고 있는 본당을 위하여 봉사한다는 것은 평신도의 직분이고 복음을 실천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저번 주 주임 신부님께서 평일 미사 봉사자를 모집했습니다.
성당 내 방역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양쪽에 방역기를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필요한 거는 미사 시작 좀 일찍이 나오셔가지고 열 체크, 바코드 체크들을 하시면 됩니다. 미사 참여 시 조그만 시간을 더 내시면 되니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째, 성당을 위해 수고하는 봉사자들에게 고맙다, 수고한다, 잘한다는 따뜻한 격려의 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봉사자들이 힘이 나 더 열심히 봉사하리라 생각됩니다. 세 번째로는 서로에게 불만의 목소리보다는 덕담과 미담을 나누는 풍토가 되었으면 합니다. 말은 언제나 반드시 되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늘 좋은 말만 나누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신혼 교우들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신혼 교우분들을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와 하느님 나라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깊은 관심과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본당이 전국에서 제일 가는 사랑의 교회, 일치의 교회, 희망의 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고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매주마다 가슴 콩닥콩닥되는 강론 준비하느라고 수명이 많이 단축됐지 않겠나 싶습니다. 농담이고요. 예, 말씀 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한국천주교회는 성직자 수도자에 의해서 뿌리를 내린 것이 아니라 바로 평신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그런 거룩한 교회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힘과 노력으로 지금까지 한국교회가 많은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런 면에서 더욱더 자긍심을 가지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역할과 사명, 그리고 과거에 우리 신앙 선조들이 살아왔던 삶을 본받아서 더욱더 본인에게 주어진 그 역할과 사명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우리 본당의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도 회장님 말씀처럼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잘 지키고 그래서 서로를 존중해주고 또 서로 화해하고 용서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만들어 가 주시기를 평신도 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만종일동 성당의 발전을 위해서 20여 년간 노력해 오신 우리 본당 모든 교우분들께 특별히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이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